7만이 될까나? 정령을 한번 가봅시다. 정령 최소한 3마리 뽑을 것 같아요, 느낌이. 3마리 뽑아가지고 우리 도건이 뚝배기 한번 까보주시라. 우리 도건이 머리 뚝배기를 한번 땅땅땅. 근데 많이 없는데? 생각보다 이게 많지? 여기서 하나 떠주고! 아하. 아하. 아, 빛이 안 나. 오호! 하나만 떠주면 된다. 야, 영어 한 마리도 안 나온다. 세로야. 합성이 잘 되려나? 가자! 아깝네요. 일단은 3번, 4번, 한 5번, 6번 정도 5번 정도 할 수 있겠네. 실패 보상 무조건 맞아 있는 거겠죠? 어떻게 삼진법으로 할까? 10개씩 할까? 여러분들 삼진법 아니면 그냥 때려박아. 기기는 10개씩이야? 오케이. 야, 여기까지 안, 야! 영어 한 개도 안 뜬 거야, 설마? 하나야? 야, 씨. 야, 이러면 안 되잖아.
3개 나와야 돼. 최소한 3개 나와야 된다. 2개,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제발 하나 더! 평균 3개 나오면 돼, 3개.
물약 어디 갔어?
하나. 오케이, 2개. 일단 2개만 해도 성공이야.
메아리가 다 먹었어요.
제발! 아.
여러분들 우주 바꿀게. 내 캐시 물약 어디 갔어? 라라라라라라 왜왜왜
야, 좆됐다!
어디 갔어? 캐시 물약
이럴 때 바로 영웅으로 갑니다. 지금 망했다 싶었을 때
모두 함께 외쳐봐요.
타이밍 갑니다.
내 물약 어디 갔어?
타이밍이야 지금.
이리저리 둘러봐요. 여기저기 찾아봐요. 어느새 내 어디 갔어? 자꾸 찾아도 안 보이면 어떻게
타이밍 다시 해야 되겠다. 이거 실패하면
캐시 물약
실패했어.
어디 갔어? 자꾸 찾아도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해요? 어디 갔어? 캐시 물약 찾아봐요.
타이밍 가자.
난리 났어.
타이밍이야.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제발! 최소 2개만 나와라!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아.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야삐! 돌아라! 아, 타이밍이 아니었나?
there are the things I want you to know.
아, 망한 것 같다, 젤리야.
Secrets start
아, 설마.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야, 진짜 하나도 안 뜬 거라고.
I'm losing almost all my energy.
야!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아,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야, 이건 아니지 않냐? 아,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여기서 또 줘야 된다, 씨부랄.
Whoa, this life is all we know.
아,
Whoa, I can't stay if you can't let it go.
야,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졌다. 세로야 4개에서 졌다. 이건, 아, 스트레스. 한 번 안 성공하네. 와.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야, 뭐, 씨. 이상한 것만 나와, 씨발. 세 마리 뽑을 것 같아요, 느낌이. 아, 한 번을 안 성공하냐. 야, 이 개놈 새끼. 아, 신규만 나오긴 나왔는데, 얘 막장이야. 아. 야, 어떻게 그거 야, 존나 짜증나네. 가보자. 아, 세원이 한 번 되려나? 진짜, 씨발. 아, 이거 노래 바꿔, 노래 바꿔, 노래 바꿔. 노래 바꿔, 노래 바꿔. 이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많이 안 바란다, 하나만! 하나만! 야삐! 아우, 씨, 터지네. 망치야! 야삐! 오케이! 막신님 얘 신섭이에요. One more time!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서! 야삐! 고! 편해라! 아씨. 그래도 하나 떴으니까 다행이다. 맞죠? 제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1tier 가자! 미아제 나와라! 미아제, 미아제! 미아제, 미아제! 아, 왜, 씨, 종이 나와. 여기서 혹시 전설 뜨면 치킨 이벤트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전설 up! 가자! 치킨 쏘고 싶다! 제발 치킨! 냐삐! 아우, 치킨은 물 건너갔습니다, 여러분들. 1tier에도 나와라, 제발 1tier에도 나와라. 가자, 가자. 아, 이거 아니야. 있는 거야, 이거는. 필요 없는 거야. 제발 1tier 가야 된다. 1tier, 1tier. 제발.
오케이! 나왔다! 맞지? 1tier 맞지? 아, 뽑았다. 1tier 뽑았다. 이거 확정하고요. 미화제 창공 1tier 확정하고요. 그리고 확정하고 이거 신규로 가야 되겠죠? 맞죠? 신규로 가야 되지? 이걸로 확정하는 거지, 신규로. 일단은 무기외형 1tier 가져갑니다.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